안녕하세요. 정태준입니다. 지난 영상을 이렇게 올렸을 때 댓글들이 몇 개가 달렸는데 공통적으로 좀 궁금해 하시는 게 좀 두 가지 정도로 조금 나뉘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는 중학교 선행 좀 어느 정도까지 좀 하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것 감이 잘 안 와. 이 부분과, 두 번째, 대치동과 중계동 이 지역적인 차이, 아이들의 수준 차이, 혹은 뭐 유행한 학습법, 뭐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 첫 번째 중등 선행 좀 어디 정도까지 좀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많은 초등학교, 중학교 그 학원들 같은 경우에 빠른 선행을 많이 강조를 합니다. 중계동 와서 놀랐던 게 선행의 속도가 대치동보다 더 빨라요. 정말 빠릅니다. 그래서 어, 그 빠른 선행을 강조를 하고, 그 다음에 어, 고등학교 갔을 때 최소한 뭐 전부 다 한 바퀴, 기하, 뭐 미적분 원, 투 전부 다 확통까지 해가지고 한 바퀴 이상 돌리는 것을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어, 학부모님들 설명회나 이런 데서 얘기를 하고 아이들에게도 어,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끌고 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과정의 선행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중등의 심화는 고등과정에 나오니까 일단 고등과정을 위한 어, 선행 정도로 최대한 음, 빠르게 뭐 심화서를 하더라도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쫙쫙쫙쫙 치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에 충분히 다져져 있지 않은 상태로 어, 선행을 끌려가게 되죠. 어, 그렇게 됐을 때 실제로 중학교 시험의 결과가 그런 학생들이 안 좋냐? 사실 또 그런 건 아니에요. 학교 시험 그렇게까지 어렵게 나오지 않다 보니까 그렇게 공부를 함에도 불구하고 뭐 좀 많이 틀리면 팔십 점대 후반, 음, 좀 적게 틀리면 뭐 구십 점대, 뭐 전체적으로 했더니 어, 중간기말 뭐 수행 합쳐서 구십 점 초반 정도의 점수가 나오고, 뭐 이러면 어쨌든 A는 받았으니까 우리 아이 선행이 그렇게 잘못되지는 않았구나 정도를 생각하시고 계속 킵 고잉을 하시죠. 계속 갑니다, 선행을. 음, 그렇게 진행했을 때 사실 좀 우려되는 부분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에서의 최상위권을 목표로 한다고 했을 때 예나 지금이나 부모님도 아시잖아요. 중학교 때 공부 잘했던 아이가 고등학교 때도 당연히 성적이 좋거든요. 그건 당연합니다. 그래서 중학교 내신에서의 우리 아이의 목표도 구십 점대가 아닌 당연히 백 점이 목표가 돼야 돼요. 아, A 받았으니까, 그리고 우리 아이 선행은 여기까지 해야 되니까, 어, 충분해가 절대로 아니고요.
학교 시험은 당연히 백 점을 목표로 해야 되고 백 점이 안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이 아쉬워해야 돼요. 문제점이 어디에 있는지, 실수를 했는지, 혹은 심화의 문제풀이가 부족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철저하게 분석하는 것들이 필요를 하고, 그러면 내신 백 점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까지 좀 선행을 하면서 진행해야 되는가를 했을 때 제 기준에서는 음, 일단 첫 번째는 내신, 보통은 이제 내신에 들어가면 한 달 정도의 내신 기간을 갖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내신에 딱 들어갔을 때 우리 아이의 어떤 수학 학습에서의 목표가 심화에 집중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돼야 돼요. 물론 기본적인 자주 나오는 문제들도 풀죠. 그리고 심화 문제들도 풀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빠른 선행을 가볍게 쭉쭉 이렇게 진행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 내신 초입에 들어왔을 때 어, 예전에 해서 다 까먹었어요 라고 해서 다 마치 처음 배우는 것처럼, 물론 개념 설명을 처음부터 듣진 않죠. 문제풀이를 반복하면서 실력이 이렇게 올라오고는 하는데 그 과정이 어, 내신 일, 이 주의 내 내신의 초점이 그런 기본 응용 실력 단계의 문제풀이를 하는 데 집중이 되어 있거든요. 심화 과정은 일단 요건 제껴. 일단 내가 이거 자꾸 틀리고 있으니까 요 부분을 일단 좀 먼저 좀 만들어야 돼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신 삼, 사 주차로 가면 그때부터는 또 어떻게 돼요? 심화 과정 하면 되는데 그때는 시험이 일, 이 주밖에 안 남았으니까 당연히 이제 암기 과목들의 시간을 많이 쏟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내신임에도 불구하고 심화 문제 풀이에 충분히 집중하지 못하는 상태가 발생을 하고, 실제 학교 시험에서도 심화 문제, 내가 처음 보는 그림이 나왔어. 문제가 나오면 그냥 이거는 하나 좀 틀려도 되지. 약간 이런 마음으로 어, 이렇게 좀 진행을 하는 거죠. 그리고 아이들 스스로도 뭐 하나 정도 틀렸어. 어려운 문제 하나 틀렸는데 나뿐만 아니고 다 틀렸어. 엄마 나 그렇게 못 본 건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어, 많은 부분들이 사실 엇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나의 어떤 시험에, 내신에 있어서의 목표의 수준이 요 정도, 그러니까 여기까지 맞춰야 되는데 이 정도에서 구십 점을 맞는 정도에 머물러 있다고 하면, 실제 고등학교 갔을 때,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단원으로 분류했을 때도 많아야 세 단원이에요. 근데 어, 고등학교로 가게 되면 기본적으로 정석에서의 어떤 단원 분류로 하게 되면 보통 열 개가 넘거든요. 열 단원과 세 단원에서의 공부양의 차이는 사실은 굉장히 극심하고, 그리고 백 점을 맞게끔 공부를 해왔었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백 점을 맞기 위한 그 정도, 어느 정도 수준까지 공부를 해야 백 점이 나오는가를 이미 몸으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원이 많아지더라도 내 공부량을 굉장히 많이 늘려서 그 열 단원에 대한 나의 어떤 수학에서의 수준이 이 정도 백 점을 맞을 정도 수준까지는 올려놔야 된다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공부량을 늘려서라도 그 정도 수준을 맞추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 공부 잘했던 아이들이 고등학교 때도 공부 잘하는 거예요. 백 점을 맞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일단 좀 많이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어, 그래서 그럼 어느 정도까지 하면 되냐라고 했을 때, 음, 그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기본, 응용 실력, 심화 이렇게 세 가지 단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응용 실력 단계의 중등, 어, 문제집 같은 경우에 최상위 라이트, 그 다음에 알피엠 프로라는 교재 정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심화서 같은 경우에는 블랙라벨, 고쟁이 등등의 이제 문제집들이 있겠죠. 그렇게 됐을 때 일단 첫 번째, 일단 필수적인 건, 음, 그 응용 실력 단계의 교재, 그 문제풀이의 완성도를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맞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그 내신에 들어갔을 때 빠르게 그 단계까지의 복습을 확인한 후, 어, 일, 이 주, 내신 일, 이 주 안에 조금 결정이 된다고 저는 아이들한테도 얘기를 하는데, 심지어 저는 내신 일 주에 그 내신의 수준은 결정이 돼, 너의 정도는 결정이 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신 초반에 심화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그 과정에서의, 어, 내신 들어가기 전에 그 과정에서의 완성도를, 어, 응용실력 단계의 교재, 문제풀이의 완성도를 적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좀 만들어 놔야, 어, 그 내신 들어가서 심화 문제풀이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다. 일단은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야지만 문제를 딱딱딱 보자마자 어, 이건 어떻게 푸는 거, 어떻게 푸는 거, 어떻게 푸는 거. 근데 어, 심화 문제가 딱 나왔어. 이건 뭐야? 이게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 있어. 그러면 아, 이거 예전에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그 다음 문제도 아, 이거 하긴 했었는데 이 상태가 되면 내신 일, 이 주를 그 상태로 지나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일, 이 주가 지나고 아, 이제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그럼 삼 주야 이제 심화 문제 해야 돼 가 되는데 그때는 갑자기 이제 암기 과목에 대한 압박이 오는 거예요. 사회, 국어, 뭐 영어 외워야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압박이 오고 실제로 그렇게 해야죠. 암기 과목에 치중을 해야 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첫 번째 전제 조건은 응용 실력 단계의 어, 문제풀이 완성도를 팔십 퍼센트 이상은 좀 만들어 놔야 된다. 아니면 적어도 센이나 알피엠 정도는 웬만한 문제는 그냥 가지고 왔을 때 다 풀어. 어, 자신 있게 풀 수 있는 정도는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게 좋고요. 어, 조금 더 추천하는 방법은 그 정도 상태가 되었다고 했을 때 심화서, 블랙라벨이나 고쟁이 정도의 스텝 이, 쓰리 정도를 경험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제 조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응용 실력 단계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해놓고 나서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 아이가 스텝 이, 쓰리를 처음 딱 심화서의 스텝 이, 쓰리를 처음 딱 접했을 때 어? 이거는 되게 어려운데? 가 정말 체감이 돼요. 어설프게 응용실력 단계의 교재를 넘어서서 이제 심화서로 딱 들어가게 되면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다 별표고 선생님이 그냥 풀어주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열 문제에서 정말 응용실력까지 잘 되어 있다고 하면 심화서로 넘어갔을 때 그 열 문제 중에 내가 정말 집중해야 될 문제가 한 두세 문제, 많으면 네 문제 정도로 주는데, 이 전 단계가 부실해서 심화서로 넘어갔을 때는 열 문제 중에 여덟 문제가 별표가 되고 집중하지 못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 아이가 심화서로 갔을 때 어, 여덟 문제를 사실 어떻게 외웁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긴 했으나 하지 않은 것과 같은 상태가 되는 거죠. 근데 그 이전 단계를 잘 다져놓고 그 심화서로 넘어갔을 때는 어, 정말 이거는 조금 어렵네 라고 하는 것들에 있어서 학원 선생님이 열 문제 중에 세 문제를 딱 풀어줘서 이게 오답을 제대로 해와 라고 하는 것과 열 문제 중에 여덟 문제가 별표인 상태에서 어, 그 문제를 오답하는 건 아이의 입장에서도 집중도가 완전히 틀리고 성취도가 그 과정이 끝났을 때 성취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 단계 완성도가 중요하고, 그리고 블랙라벨이나 어, 내신 고쟁이 같은 경우에 그 교재의 투, 쓰리의 완성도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높이기는 힘들어요. 아이들 같은 게 별표가 많고, 그리고 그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건 저도 사실 반대이기 때문에 어, 그 심화서를 한 번 정도 보되 그 오답이나 이런 문제의 그런 관리를 최대한 좀 철저하게 잘 한 번 정도만 딱 잘 해놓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내신에 딱 들어갔을 때 첫 주의 경우에도 기본 문제, 그 다음 응용실력 단계까지는 아주 빠르게 성적이 올라와요. 굳이 질문이 없습니다. 그런 정도까지 잘 해놓으면. 그리고 물론 심화 문제들 같은 경우에 이제 막히는 문제들이 생기죠. 그러나 그 심화 문제들의 상당수는 또 예전에 한 번 정도 또 봤던 거거든요. 특히 이번에 뭐 이 학년 이 학기나 뭐 삼 학년 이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기하 문제 같은 경우에 어려운 도형의 그림을 한 번이라도 봤었던 기억과 처음 보는 건 사실은 거기에 좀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심화 문제들을 한 번 정도는 좀 제대로 경험해 본 걸 사실은 추천을 드리는 게, 내신에 들어왔을 때 심화에 집중하더라도 그 좀 친밀도라고 해야 되나? 문제에 있어서의 그런 것들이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좀 해놓고 내신에 일 주, 이 주를 심화 과정에 좀 집중하면서 보내기를 조금 추천을 드리고요. 그럼 삼 주차 정도부터는 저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는 수학은 끝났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그럼 우리가 삼 주, 그 다음 마지막 남은 사 주차의 직전 대비나 뭐 이런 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지금의 수준을 암기 과목을 하면서도 유지하는 정도만 해도 사실은 충분해. 어, 자신감을 가져. 이렇게 좀 얘기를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실제로 백 점인 아이들이 다수 나오거나 정말 아쉽게 뭐 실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뭐 하나, 뭐 정말 많은 두 개, 뭐 이런 정도의 어, 결과를 갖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가르칠 때 어, 반 아이들 같은 게 평균이 한 구십육, 칠, 뭐 그 정도는 사실 기본적으로 나오거든요. 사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백 점이 절반, 나머지 하나, 두 개 정도 틀린 아이들의 이제 합쳐지면 이제 평균이 구십육, 칠 정도 나오도록 그렇게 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선행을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는가에 대한 궁금증, 중등 선행이죠. 어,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그리고 음, 그러면 그 단계 단계에서의 그 완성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뭐 팔십 퍼센트는 돼야 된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어, 사실 좀 조심스럽기는 한데 너무 전적으로 학원을 믿으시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중계동에서 지금 수업을 하고 있지만, 어, 대치동에 가. 제가 전에 수업했던 깊은 생각의 테스트를 봐. 그럼 어느 정도까지 네가 선행을 하고 잘 하고 있는지 알 수 있어. 라고 좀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객관화된, 어, 그런 어떤 대형 학원들의 어떤 입학, 입학 테스트 결과, 레벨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완성도를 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너무 학원을 믿지 말라고 하는 게 보통은 학원, 저도 학원에서 수업을 하지만 많은 학원들이 아이들에게 어떻게든 좀 홀딩을 해야 되니까 좀 포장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경우 너무 학원을 믿지 마시고, 그렇다고 너무 배척할 필요는 없지만 한 번 정도는 어머님들께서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어떤 새 교재, 좀 제가 말씀드린 그런 교재에서의 그 랜덤하게 탁탁탁탁 문제를 한 이십 문제 정도 찍어서 그냥 그런 문제들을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제대로 소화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확인을 좀 지속적으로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 그게 잘 안 되었을 때 학원 선생님과 또 상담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채우기 위해서 좀 어떻게, 어, 공부 계획을 좀 잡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또 상담을 하셔서 공부 방법이나 앞으로의 공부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좀 설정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등선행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 좋은가에 대해서 일단 좀 가볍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댓글이나 이런 걸 통해서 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그 부분 또 반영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